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반다이 나루토 질풍전 피규어아츠 정 릴레이션 나미카제 미나토 쿠라마 버전이고요. 정품이라는 스티커, 삐에로 스티커 붙어있고요. 여기에는 어, 저번부터 계속 붙어있던 뭐 카카시와 나루토한테도 붙어있었던 그 스티커가 붙어있는데요. 자세히 한번 볼까요? 네, 요런 스티커가 붙어있습니다. 뭐라고 써져 있는지 뭐 퀄리티라고 되어 있어요. 타마시, 뭐 타마시 네이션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타마시 네이션스? 이게 뭐죠? 어쨌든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요. 아, 요 부분이 애니메이션이라는 건가 보네요. 그죠? 이 스티커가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으로 돌리면 정 릴레이션 돼 있고요. KIZUNARELATION 피겨아츠제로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뒷면에 보면은 나루토와 어, 미나토, 미나토와 나루토의 모습이 보이고 모델링, 컬러링, 이펙트라고 해가지고 세 부분 강조해서 보여주는 부분이 있고요. 어, 한 가지 우려되는 건 일단 옆모습 볼게요. 옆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미카제, 미나토, 정 릴레이션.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보면 연결되는 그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윗부분 한번 볼게요. 네, 마찬가지로 나루토와는 반대쪽인 것 같아요. 나루토는 약간 이렇게 있었는데 어, 네, 반대쪽으로 해서 미나토의 얼굴이 보여지고 쪽이 투명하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도 한번 볼까요? 네, 아래쪽은 미나토와 나루토의 모습이 보이네요. 나루토 때는 사스케와 나루토였었는데 미나토 때는 어, 미나토와 나루토 이렇게 네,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박스 내부에는 그 나루토 때보다는 조금 더 진한, 어, 금색으로, 약간 붉은 느낌의 금색으로 이렇게, 어, 표현이, 그 배경이 들어있고요. 별다른 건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역시나 플라스틱 케이스에, 어, 미나토가 들어있고요. 각 부분별로 비닐로 보호가 되어 있는데, 나루토 때는 이게 비닐 하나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감쌌는데 미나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비닐 큰 거 하나로, 어, 전체적으로 감싸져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한 가지 우려되는 건 지금 형태가 나루토와 거의 비슷해서 나루토는 그 무릎과 허벅지 쪽이 그 파손이 되어가지고, 어, 따로 분리가 되었었죠. 이펙트랑 음, 쿠라마 이펙트랑 분리가 되었었는데 이번 미나토는 과연 어떨지 조심스럽게 플라스틱 케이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어, 이 미나토도 약 한 달, 두 달 전에 제가 받은 제품이고요. 어, 일단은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개봉을 했고요. 다행히도 미나토는 나루토 때처럼, 어, 파손은 없네요. 일단 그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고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건 이렇게 생겼고요. 휘감기는 듯한 그런 이펙트 같네요. 전체적으로 나루, 미나토를 감싸고 있는 그런 느낌의, 어떻게 보면 구미 꼬리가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심스럽게 가져와서 먼저 미나토 얼굴을 한번 살펴볼게요. 크게 미나토와 이질감이 느껴지는 것 같진 않고요. 네, 잘생긴 미나토의 모습입니다. 나루토보다 더 잘생겼죠. 구미 모드 모습이고요. 어깨 부분 소용돌이, 그리고 등 뒤쪽, 네, 어깨 부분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날리는, 네, 불꽃처럼 이렇게 날리는 그런 표현 잘 되어 있고요. 어, 갈수록 또 이제 클리어하게 투명하게 표현되는 부분들 잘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문양들 네, 깔끔하게 네, 도색이 되어 있고요. 발 끝부분도 약간 불투명하게 내려가면 갈수록 표현이 되어 있죠. 이쪽 부분도 그렇고요. 여기는 뭔가 하나를 더 떼가지고 약간 불타는 느낌 음, 표현해 줬고요. 이 부분도 이렇게 해준데 약간 좀 더 클리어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어, 생각이 좀 드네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 볼까요? 네, 머리 부분도 뾰족뾰족하게 잘 표현되었고요. 오히려 이게 더 깔끔하게 가면 갈수록 더 깔끔해지는 느낌이에요. 리뷰를 할수록. 음, 뒤쪽 볼까요? 네. 쪽에 안쪽까지 잘 표현이 되어줬고요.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약간 뭔가 조금 미스인 것 같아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안쪽에 망토 바로 아래쪽에 약간 흰색으로 보이는 부분 있죠? 약간 희게 보이, 도색이 살짝 덜 된 것 같은, 가까이서 보면 약간 도색이 덜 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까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약간 그런 부분, 이 부분이 약간 그런 식으로 보이고요. 이 부분은 조금 미스인데 어차피 앞쪽에서는 안 보이니까 크게 뭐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긴 해요. 자, 전시하는 상태에서는 안 보일 테니까요. 쪽 발 부분도 표현 잘 되어져 있죠, 쟁쟁하게. 그 다음에 그러면 구미 이펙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 미나토는 뭐 이 정도. 네, 네, 구미 보면 이제 나루토와는 반대죠. 구미가 이제 음, 오른쪽 얼굴을 형성, 형상화되어 있고 왼쪽이 이제 좀 없, 없는 그런 표현이고요. 어, 근데 손은 또 왼쪽이 또 있네요. 나루토하고 같은 손이 또 있네요. 자, 일단은 뭔가 연기가 이렇게 입에서 나오는 듯한 그런 이펙트가 하나 있고요. 눈 쪽 보면 눈도 막 뭐가 튀어나와 있어요. 눈도 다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느낌의 구미 쿠라마가 되겠네요. 약간 그 미나토한테 들어있는 쿠라마가 좀 더 악한 기운의 그 쿠라마거든요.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쿠라마이기 때문에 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악, 악한 느낌의 그런 걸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좀 다크하게. 혓바닥 이렇게 보이고요. 얘는 그리고 입을 벌리고 있어요. 이 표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차라리 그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미나토의 쿠라마가 좀 더 나은 것 같은 게, 나루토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약간 뜨문뜨문하게 칠해져 있었는데 차라리 이런 식으로 검게 칠해져 있는 게 훨씬 보기가 더 좋은 것 같고요. 색감은 약간 짙은 색 자주빛처럼 느껴지는 보라색과 자주빛, 예, 그런 식의 색감 표현이 되어 있고요. 짙게 나루토보다는 조금 더 어, 톤 다운이 돼서 어둡게 느껴지는 그런 구미호 이펙트 표현이 되겠네요. 이렇게 보면 뒤쪽으로 또 연기가 올라오고 있고, 불꽃이라고 해야 될까요? 올라오고 있고, 이렇게 미나토를 휘감고 있는 듯한, 어떻게 보면 꼬리, 구미호의 꼬리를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한 그런 형태의 어, 불꽃 이펙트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발판은 역시나 태극 모양으로 해서 어, 사스케의 위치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그런 음, 발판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꽤 괜찮은 피규어고요. 이거는 뭐 이 부분에 약간 이렇게 합쳐진 부분이 표시는 되지만 뭐 요, 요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네. 아래쪽도 이렇게 살짝 보이네요. 나머지는 크게 뭐 합쳐진 부분들 크게 이상 없고요. 그러면은 이건 가격대가 약, 어, 카카시하고 비슷한 약 십오만 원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나루토하고 한번, 어, 콜라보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나루토의 원래 위치하고는 조금 다르고요. 원래는 이 상태죠. 이 상태인데 지금 나루토의 임시로 붙여놨던 블루택이 접착력이 조금 떨어지면서 나루토가 가라앉았었는데요. 원래는 이 상태죠. 지금 한번 볼게요. 발판은 지금 조금 잘 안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나루토 발판이 살짝 떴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잘 안 맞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같이 한번 볼게요. 이렇게 나루토와 미나토가 같이 뭔가 하는 장면이죠. 인계대전 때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고요. 각자 몸에 봉인되어 있는 나루토 꽤 올라탔네요. 그래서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딱 맞는 거네요. 나루토가 지금 떨어졌고요. 다시 올려볼게요. 원래는 이런 각도입니다. 구미가 이쪽을 보고 있고 얘는 하늘을 보고 있고 입을 벌리고 있죠, 하나는. 네, 이렇게 놔둬도 굉장히 멋있는 붉은 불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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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긋한 그런 느낌이라서 뭔가 활활 타오르고 있는 듯한 강렬한 느낌을 주고 있죠, 이펙트들이. 그러면은 이 사이에 카카시를 한번 집어넣어서 음, 한번 콜라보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중간에 카카시가 들어왔고요. 네, 아슬아슬하게 각자 이펙트의 어, 간격이 어, 딱 맞게 떨어지죠. 부딪힘 없이 딱 맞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중심은 카카시가 잡아주고 어, 약간 푸른 불꽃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고 양쪽에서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듯한 모습의 미나토와 나루토, 그리고 중간에 카카시 피규어 모습을 깨보았습니다. 네, 미나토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오히려 나루토보다 미나토가 조금 더 만족도가 약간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나루, 그 피규어 자체로만 보면은 나루토가 조금 더 괜찮지만 구미 이펙트와 같이 봤을 때는 어, 미나토도 꽤 괜찮은 어, 피규어 같아요. 어쨌든 다 괜찮고, 여기에서 제일 좀 마음에 안 드는 점은 카카시의 얼굴, 네, 그것만 제외하면 굉장히 다른 부분들은 만족하고요. 나루토 파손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거는 어, 언급해봤자 뭐 소용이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멋있게 느낌을 살리면서 이렇게 전시하고 두고두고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피규어들이 어, 된 것 같네요. 다음에 또 다른 피규어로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헤이베클!
먹고자장TV 구독 눌러주세요.